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홍산마늘 주아 키우는데 나왔습니다. 예쁘죠, 꽃도. 이거는 상도인이에요. 우리 거는 전부 이제 다 터졌거든요. 다 터졌는데 아직 저는 수확할 때 멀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언제 수확을 하면은 이게 이제 씨가 바닥에 쏟아질라 할 때, 완전 쏟아질 때까지 내버려 두면 안 되고, 쏟아질라 할 때 그때 수확을 하거든요. 그때도 이걸 자르는 게 아니고 마늘 통째로 뽑습니다. 통째로 뽑은 상태에서 또 우리 이제 그늘이 있거든요. 그늘에 바람 잘, 잘 드는데 거기에 저끼리 또 묶어 가지고 이제는 쏟아지면 안 되니까 양파망을 위에 뒤집어 씌워 가지고 그래 계속 건조를 시킵니다. 건조를 시키다 보면은 이제 알이 저절로 쏟아지거든요. 그러면 요 알이 요, 요거는 상당히 크지요. 요 큰 거는 다 떨어지면은 손으로 비벼 가지고 큰 거는 큰 대로 채로 칩니다. 채로 쳐 가지고 분리를 또 하거든요. 분리를 해 가지고 또 양파망에 많이 넣지 말고 어느 정도 넣어 가지고 또 저희끼리 또 너무 뜨거우면 씨가 발화가 잘 안 되는 수가 있으니까, 그럼 많이 안 넣은 상태에서 또 말라가 심을 때까지 그대로 말릅니다. 중간에 소독만 한번 하고. 그래 놓으면 이 씨가 발화가 아주 잘 돼요. 그리고 굵은 거는 굵은 그대로, 작은 건 작은 그대로 분리를 해야 됩니다. 분리를 해가 따로따로 심어야지, 시원찮은 거 같이 또 심어 놓으면은 마늘 삭이 올라올 때 좀 시원찮게 올라옵니다. 요, 아, 해마다 조금씩 나온다는 게 또 뭐 한 이백 개 남아놨니. 저는 요래 가지고 확실하게 말라가 그래 수확합니다. 어쨌든 뭐 이 마늘은 포기한 거니까 밑에 마늘 저거는 뭐 캐보나 안 캐보나 똑같거든요. 째깨하게 깽가리 채만 합니다. 그래도 그것도 시하셔도 돼요.
이것도 뭐 꽃 한 개, 이건 뭐 돈 받고 파는 사람들은 꽃도 비싸던데. 올해 우리, 요 우리 집에 씨하고 남는 거는 조금 지인분들한테 드리고 나면 딱 맞겠네요. 작년처럼 한 육백 개씩 일어나놔서 뭐 여러 군데 드리면 되는데, 올해는 그만큼 남아놓지를 않았습니다. 어떤 분은 그 코끼리 마늘 심어가 꽃을 보시던데, 이것도 좋아요. 홍산마늘 이것도 꽃 보면 좋아요. 와, 이런 건 알실하다. 이건 벌써 흐르네, 흘러. 다음 주에 오면은 수확을 해야 되겠네요. 아이고야, 이거는 많이 흐르는데. 에헤이. 야, 수확할 놈도 있고 뭐 끌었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